흑산도, 홍도의 황사경보와 전라도, 제주도의 황사주의보는 계속 내려져 있습니다. 내일은 오전 한때 제주도에서 비가 조금 오겠고 서해안과 전라도를 중심으로 옅은 황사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 밖의 지방은 아침 기온은 서울 10도, 광주 12도, 낮 기온은 서울 21도, 대구 25도 등으로 오늘과 비슷해 따뜻하겠습니다. 박혜진이었습니다.
뽀미 언니 나경훈이 추천하는 꿈과 모험의 가족 뮤지컬 알라딘. 알라딘. 체육돌 김동준, 지붕키 서신애가 주연한 가족 뮤지컬 알라딘. 지금 인터파크에서 예매하세요. 본 공연은 한국야쿠르트와 함께합니다.
뭘 이렇게 많이 시켜?
아유, 다 못 먹으면 남기면 되지.
여보, 남은 음식 싸달라고 할까?
싸가긴 뭘 싸가, 창피하게.
연간 약 20조 원, 중형차 100만 대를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버려야 할 것은 잘못된 음식 문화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MBC 창사 50주년 특집 2011년 어린이에게 새 생명을, 올해는 5월 5일 어린이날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백혈병, 소아암 등 난치병으로 고통받는 어린이들을 위한 희망 나눔에 저희 지금은 라디오 시대도 함께할 예정입니다.
어린이 재단 정기 후원 1588-1940 여러분의 사랑도 함께 받고 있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지금 시각은 11시 5분입니다.
경림아 놀자. 산이도 듣는 별밤 곧 3부 시작하니 못다 95.9 주파수 고정 짜잔 매일매일 오후 10시 5분 박경림과 함께 오늘 별이 빛나는 밤에 에브리바디 모두 준비됐습니까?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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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경림과 플레이 라디오 별밤 별밤 별이 빛나는 밤에 3부를 하네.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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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경림과 플레이 라디오 별밤 별밤 별이 빛나는 밤에 신나게 놀아.
네, 박경림의 별이 빛나는 밤에 별밤과 위대한 탄생. 자, 위대한 탄생 탑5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잠시 후 광고 듣고 다섯 분의 매력을 더욱더 집요하게 파헤쳐 봐야 되는데, 자, 파헤치기 전에 우리 백청강 씨 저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다고요?
네. 네.
<laughs> 예.
직접 이렇게 실물 보니까요, TV보다 되게 이뻐요.
광고 띄워드립니다.
<laughs>
구혜선 씨, 코롤라가 자동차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차라면서요? 이유가 뭐죠?
안전성, 디자인, 내구성 모두 어메이징하니까. 전 세계 3,700만 대 판매. 월드 베스트셀러 코롤라 만나러 토요타에
손진영 씨 벌써부터 연습 중이신데요. 자, 손진영 씨.
네.
자, make smile. 자, 지금 보시면 되고, 앞쪽에.
이거.
예, 좋아요.
죄송합니다.
정말 이러실 거예요? 정말 우리 별밤 카메라 이러실 거예요? 예. 자, 우리 백청강 씨.
네.
저 앞쪽에 카메라, 저기 중앙에 있는 카메라도 우리 카메라니까, 예.
네.
한번 보고 웃어주시겠어요? 네. 예. 아우, 귀엽네요. 다들. 자, 그러면 다섯 분 총집합으로 한번 웃어볼까요? 하나, 둘, 셋, 스마일!
어딜 보고 하는 거야? 어딜 보고.
예. 자, 이제 다시는 웃는 거 안 할게요. 다시는 웃는 거 안 하도록. 12명 안에 들었던 여자 멤버들 중에 한 분과 듀엣을 결성해야 된다. 듀엣으로 노래를 해야 된다, 같이. 그러면 누구랑 하고 싶으세요? 우리 청강 씨부터.
네, 저는 백세훈이랑 같이 하고 싶어요.
세은 씨랑.
네네네.
예, 이유는?
목소리도 맑고 깨끗하고, 네. 저랑 좀 톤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잘 맞아서.
네.
오, 아, 진짜 그렇겠다, 듣고 보니까.
그래서, 네.
오. 진영 씨는요?
예, 저는 그 권리세랑 같이.
권리세 씨? 예.
왜 웃어?
아, 잠깐만, 왜 웃어요?
왜 웃어?
잠깐만, 잠깐만. 왜 웃어요? 데이비드 왜 웃은 거예요? 이유는, 저기, 그런데 권리세 씨랑 오래 못했잖아요.
예.
첫 번째 탈락을 해서.
예.
저도 응원하던 친구였는데, 그때 많이 아쉬워하셨겠어요. 우리 손진영 씨.
뭐, 많이, 약간, 전부 다 그랬습니다. 뭐, 리세만 이렇게 특별하게 이렇게 생각했던 게 아니고, 정말, 다 친한 동생들이기 때문에.
예. 자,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집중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손진영 씨.
예.
그렇다면 정말 그 여자 멤버들이 떨어졌을 때 정말 진심으로 가슴에 손을 얹고 똑같이 아쉬웠나요?
예. 예, 똑같이 조금, 차이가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차이가 없이? 조금 있었다면 누가 가장 아쉬웠나요?
리세.
<laughs> 아유, 진짜 그렇게 대답하시지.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이태권 씨.
네.
누구랑 듀엣하고 싶으세요?
저도 세은 누나.
세은 씨.
네.
오, 이렇게 되면 백청강 씨랑 지금 라이벌이에요. 예.
그러니까
진짜 예상 밖에 지금 대답들을 막 던져주고 계세요. 많이 부러웠어요, 그때?
예, 좀, 이렇게 좀, 춤추는 예.
유명하고 그럴 때 내가 저기 있어야 되는데, 내가 팔을 흔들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하셨던 거예요?
좀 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다섯 분이 진심 어린 대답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지금 쉐인에 대해서 정확한 감정을 밝혀달라 지금 막 문자가 너무 많이 오고 있는데, 자, 요거 물어보면 되겠네요. 쉐인, do you love me?
누구?
Me, me.
Her.
자, 백청강 씨, 그대 내게.
네. 네. 네.
<laughs> 아, 분위기 좋아요, 분위기 좋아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라이브를 한 곡 더 들어봐야 되겠네요. 우리 이태권 씨 라이브 준비되셨죠?
네.
자, 이태권 씨가 라이브석으로 가주시고요. 이태권 씨한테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이 노래 듣고 싶다고 지금 신청을 해주셨는데, 이 노래 부르셔갖고
Don't make no pretty heart. I learned that, but it's from the start. Give me the news, I've got a bad case of loving you. No pill's gonna kill my ill. I've got a bad case of loving you. 감사합니다.
멋있다!
이태권!
이태권! 이태권! 이태권!
와우!
예.
이태권 열기도 살짝 식히면서 여러분들의 라이브를 들을 수 있는 시간. 자, 위대한 탄생 top5한테 듣고 싶은 노래. 자, 원고 6페이지입니다, 여러분. <laughs> 원고 넘기는 소리가 갑자기, 예, 많이 들렸죠? 6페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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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6페이지 둘째 줄 읽을게요. 예. <laughs> 위대한 탄생 지금 top5 별밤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그 앞에서 저희가 위대한 탄생 top5한테 듣고 싶은 노래 별밤 가족들한테 신청받는다고 말씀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정말 신청해 주셨어요. 자, 그럼 먼저 별밤 가족들이 고른 위탄 top5의 한 소절 콘서트 시작해 볼 텐데요. 제가 노래 제목을 얘기하면 그 노래를 한 소절 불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먼저 우리 쉐인 3674님이 보내주셨어요. 노라 존스의 Don't Know Why. 자, 이번에는 우리 이분이 할 건데 배온유 씨가 지금 문자로 청강 오빠 빨리 보여주세요. 박세희 씨, 우리 청강이는 언제 하나요? 하셨는데 지금 합니다, 여러분. 예. 자, 0572님이 신청해 주셨어요. 부활의 Never Ending Story.
그리워하면 언젠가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 가기를 네.
다들 고음이 굉장히 매력있네요. 아, 저는 이 방송 봤는데 2911님도 같이 보셨나봐요. G드래곤의 Heartbreaker.
오.
예.
그때 깜짝 놀랐어요. 춤과 너무 완벽하게 소화를 해갖고, 예.
네. You're my heartbreaker. 내가 뭘 잘못했는지. You're my heartbreaker. No way, no way.
왜?
잠깐만요. 잠깐만요, 손진영 씨. 아니, 하실 거면 자신있게 넣어주시고, 아니, 지금 왜 이렇게 소극적으로 해주셨어요?
자신이 없었어요.
자, 이번, 아니, 이렇게 됐으니까 다시 한번 손진영 씨 같이 시원하게 해주세요.
네.
예.
5, 6, 7, 8.
You're my heartbreaker. 내가 뭘 잘못했는지. You're my heartbreaker.
헐! 헐!
No way, no way.
No way! No way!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예. 자, 그러면 이번에 손진영 씨 차례입니다. 아, 저 이 노래 진짜 좋아하는 곡이거든요. 3765님이 신청해 주셨네요. 이승철의 말리꽃.
와.
후렴구 해주세요. 예. 지쳐 쓰러지면.
<clears throat> 지쳐 쓰러지면 되돌아가는 내 삶이 초라해 보인데도 남겨진 네 모습과 함께한다면 이제 갈 수 있어.
와.
와, 어머.
장난 아니야, 진짜.
너무 잘하셨고, 그리고 저는 마이크, 그 라디오 토크 마이크를 노래방 마이크처럼 잡으시는 분을 처음 봐요. 아, 너무 멋져요. 자, 한 곡만 더 부탁드릴게요. 2014님이 신청해주신 임재범의 이 밤이 지나면. 자, 마이크 잡아주시고요.
아, 예.
자.
이 밤이 지나면 우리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아무런 말 없이 이대로 그댈 떠나보내야만 하나.
손진영 씨, 제가 지금 보니까 목 제대로 풀렸어요, 지금. 라이브 갈까요?
아,
손진영 씨 라이브 갈까요?
네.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 한 소절 라이브 마치고요. 손진영 씨의 라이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곡 준비하셨죠?
아, 예.
저를 있게 한 노래, 그 패자부활전 때 불렀던 김장훈 선생님의 나와 같다면 하겠습니다.
나와 같다면. 자, 키보드 연주에 우리 이태권 씨가 함께 해주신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손진영 씨의 나와 같다면. 아마 김장훈 씨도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시지 않을까. 제가 아니면 제가 지금 문자를 넣을게요. <laughs> 예. 김장훈 씨가 너무 좋아하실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우리 손진영 씨의 나와 같다면 우리 이태권 씨의 반주로 함께 하겠습니다. 박수로 청해드릴게요.
예.
지금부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포인트를 못 맞췄네요. 제가 좀 더 노력할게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 그 다섯 분의 멘토이자 심사위원이신 이은미, 김태현, 신승훈, 방시혁 그리고 김윤아 씨에 관련된 질문 살짝 나눠볼 텐데 첫인상이 가장 무서웠던 심사위원은 누구예요? 누가 가장 무서웠어요? 태권, 아니 우리 저기 청강 씨는?
예, 전 방시혁 선생님이 제일 무서웠어요.
방시혁 씨.
네.
왜요?
아, 그 눈빛이 좀 이 얼굴하고 항상 심사 볼 때는 좀, 예, 무표정으로 이렇게 저희를 쳐다보고 막 이러니까 무대에서 진짜 무서웠어요.
무표정이셔서. 그 처음에는.
네.
예, 근데 알면 알수록 되게 개부지시죠?
예, 알면, 예, 예.
예. 우리 손진영 씨는요?
예. 저는 좀 다른 대답인데,
예.
전 제 인상이 좀 남다르기 때문에 그 멘토 선생님들께서 되려 저를 무서워하지 않았을까 했습니다.
네. 되려 손진영 씨를. 그러면 손진영 씨는 다섯 분 중에 무서운 분이 없었다.
예, 다 저는 되게 아름다운
<laughs> 네. 되려 다섯 분이 좀 무서워하는 것 같아서
예, 그 노파심에 나 무서워하시면 안 되는데 막.
그런 마음에 걱정에.
예. 예.
태권 씨는요?
저 같은 경우에는 김윤아 선생님이 좀, 네.
김윤아 씨가요? 응. 자, 지금 백청강 씨, 쉐인, 그리고 데이비드 오가 방시혁 씨가 무서웠다. 그리고 손진영 씨는 무서운 심사위원이 없었다. 되려 날 무서워한 것 같다. 그리고 이태권 씨가 김윤아 씨.
네.
근데 지금 보면 데이빗이 방시혁 씨 제자죠?
네.
멘티죠?
네.